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마켓 이리원의 오늘의 요리입니다.
네, 아저씨입니다.
네, 오늘도 아저씨 오셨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줄 요리는 또 뭔가요?
아, 오늘은 수제비 한번 해볼게요.
수제비?
조금 여태까지는 좀 평타, 평타, 평타 쉬운 거 했으니까 오늘 약간 고난이도 남편이나 가족들에게 나 이만큼 한다 할 수 있는 수제비 해드릴게요.
네.
근데 네, 반죽이 제일 어렵고요.
어려운 손수제비? 네.
나머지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네, 바르게 우려낸 육수 제품 이용한 요리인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재료 소개해드릴게요. 핵심 재료부터 소개해드리면, 자, 밀가루, 그 다음에 네, 마늘, 그 다음에 소금, 식용유, 고춧가루, 그 다음에 이제 된장.
네. 밀가루. 네, 반죽용 밀가루. 네. 네. 된장.
네, 된장. 요게 기본 스펙이에요.
네.
요거하고 호박, 파만 있으면 기본은 됩니다.
네.
그러면 예, 여기다 그냥 수제비 끓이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자 이렇게 아욱 넣으면, 네, 네, 네.
채소 기본. 네. 네. 우리는 좀 준비했죠. 더. 네.
아욱 넣으면 아욱 된장 수제비, 된장 아욱 수제비, 뭐 냉이 넣으면 냉이 된장 수제비.
네.
뭐 여기다 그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저는 맛을 조금 더 내려면 이렇게 바지락.
네. 바지락.
네, 기본으로 바지락 조금 넣어주시면 아, 요리 좀 했다라는 게 나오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갑자기 재료가 점점 늘어난 것 같은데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은 호박과 파만 있으면 된다.
네네네, 그쵸.
그리고 밀가루 반죽에 이 정도만 있으면 되고 좀 더 하고 싶으면 그냥 뭐 해산물도 넣고 채소도 넣고 네.
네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근데 여기서 뭐 넣지 말아야 되시는 거, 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미더덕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안 넣는 게 좋아요.
네. 아, 미더덕.
왜 그러냐면 미더덕 향을 좋아하시는 분은 좋은데 대부분 이제 수제비 같은 데 미더덕이 들어가게 되면 향이 좀 강하다 보니까 기본의 그 원래 저희가 그 모티브로 삼고 있는 엄마가 해주던 수제비, 그때 당시에는 엄마가 미더덕 비싸서 못 넣었거든요.
아, 네. 네. 아, 음. 아, 아, 맞아. 맞아. 우리 엄마 미더덕 안 넣는 것 같아요. <laughs> 엄마가 미더덕 넣은 적 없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미더덕 같은 거 넣으면 좀 향이 강하니까 그렇고, 이제 뭐 꽃게 같은 거는 넣으셔도 되는데 향이 강한 거는 좀 웬만하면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저희 육수의 기본 꽃게에 들어가지 않나요?
네.
그래서 얘가 이 기본적인 해산물이 다 들어가니까 굳이 넣으실 필요는,
네네네네네네. 예. 그렇죠. 얘는 꽃게도 들어가고 복어도 들어가는데 요거 맛봐서는 꽃게 들어가는지 몰라요. 네.
아, 네네.
왜냐면 4시간 이상 우렸기 때문에 그 맛이 하나로 다 뭉쳐졌는데 여기다가 꽃게가 따로 들어가면 꽃게 맛 엄청 강해요.
네. 음, 네. 그럼 엄청, 하지만 우리는 아저씨가 알려준 엄마가 해준 듯한 손맛이기 때문에 엄마 꽃게 잘 안 넣으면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네네. 예. 반죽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반죽은 1인분이, 식당에서 1인분이 180g이에요.
아,
180g에서 200g인데, 그러면 2인분 한다 그러면 400g.
네. 아, 360, 400, 조금 더 먹을 수 있으니까.
360에서 400. 근데, 예, 우리는 집이니까 180 하지 마시고 200 잡으시면 되고요.
아, 혼자 먹는데 200?
예, 1인분에 200.
아, 네, 알겠습니다.
예. 1인분에 200이고요.
네.
200인데, 200으로 수제비를 뜨면 보통 18조각에서 24조각이 가장 기본.
아, 이것도 어디서 배우신 건가요?
아, 이거는 제가 예전에, 아니, 좀 예전에 좀 했었어요.
이것도 수제비 장사도 한번? 아, 정말?
예.
그래서 제가 프랜차이즈 근무할 때 수제비 종류를 5가지 정도로 개발해서 이렇게 썼었기 때문에 좀 있었고요.
네. 오, 디테일하시군요, 역시.
그걸 여러분만 아시고 계시군요.
<laughs> 네.
자, 수제비 맛있게 하시는 방법이 이 면이 나왔잖아요.
네.
여기다 소금을 좀 넣어주세요.
네. 소금 간?
네, 한 소끔 정도.
네. 네, 한 꼬집 정도만.
왜냐면, 예, 반죽만 하게 되면 싱거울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식용유. 식용유는 여기 소주잔이잖아요.
네네.
요거 한 병이 다 들어가, 요거 한 잔이 다 들어간다 그러면 20kg짜리. 한 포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거 비율 생겨서 조금만 넣어주세요.
오, 엄청 많은 거네. 네. 조금만.
네.
아, 정말 그냥 이렇게, 예, 한번 이렇게만.
예, 정말 조금만. 네. 예, 예. 찰져져요. 그리고 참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네. 네.
밀가루 좀 주실래요?
네. 네.
정말 중요한 거.
네.
자, 중력 밀가루죠.
네네.
중력 밀가루, 뭐 면 부침, 만두 밀가루용 이렇게 나왔는데 거의 대부분 중력을 쓰시는데 난 좀 더 맛있게 하겠다 그러면 강력분 쓰세요.
중력. 부침 만두용. 네네.
빵 만드는.
아, 빵 만드는 거.
그러면 좀 더 찰져질 수 있어요.
빵 케이크용. 네.
네, 이거는 하시고요.
강력분 강력 밀가루 사용하면 되고요.
예. 물은 죄송하지만 제가 20kg만 해보다 보니까 <laughs> 예, 좀 잡아주시면 감사하고요.
아, 대량만 해보다 보니까. 네.
물을 이렇게 넣어가시면서 보슬보슬 만들어주세요.
네, 보슬보슬, 이렇게 보슬보슬.
한 번에 많이 넣으면 계속 또 밀가루 추가해야 되니까, 예, 이렇게 넣으시다가, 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성격 급하게 한꺼번에 확 넣지 말고 조금씩 넣으면서 보슬이, 보슬이.
예. 한 3분의 2 정도 이렇게 좀 보슬해졌다 그러면 요걸 계속 돌려주셔서 이제부터는 자, 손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네.
아,
지금 한 세네 스푼 넣으신 것 같은데요.
예, 그 정도 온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잡아주면 이렇게 해서 한 대여섯 번 쳤는데도 안 뭉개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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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때는 물이 조금 더.
조금 한번 중간에 살짝 한번 뭉쳐보고서는 지금 한 전체 한 다섯, 네다섯 스푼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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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0g에 5스푼 생각하시면 되겠다. 네.
근데 5스푼으로 안 될 것 같아요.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네, 죄송해요.
네.
제가 맨날 이렇게 개체를 하면서 공책에다 써가면서 해야 되는데 맨날 달라요.
<laughs> 아니에요. 아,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이렇게 다섯, 그러니까 나누어서 넣고 하다가 뭉치다가 또 안 되면 더 넣고 더 넣고.
그때그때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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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나중에 이게 물만 많이 넣고 하다 보면 나중에 질어져가지고 그때는 또 뭐 넣어야 돼요?
네. 네네.
밀가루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금방 1인분, 2인분 되고요.
아, 그럼
금방 3인분 되고 금방 동네 잔치 되겠죠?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아, 하는 김에 동네 잔치까지. 네.
이만큼 뭉쳐지죠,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여기서 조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이 정도만 더 넣고, 예, 예, 예.
아, 이제 조금만 더. 아, 난 힘들다 해서 왕창 넣고선 또 하면 안 되는 거구나.
그러면 이제 동네 잔치 해야 돼요.
네.
윗집 아랫집 다 모여가지고 엄마 동생 다 모이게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네.
자, 이 정도만 넣어주시고, 예.
조금 힘들어도 지금 약간, 네.
이게 지금, 예, 이렇게 좀 차이가 나와서 좀 많이 달라졌죠. 이 상태에서는 더 넣으시면 안 돼요.
네. 네.
왜? 이게 물기가, 밀가루가 물기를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비비시면 돼요.
네. 네.
그냥 계속.
네.
자, 이거는 내가 힘들다, 팔목 아프다, 여자분들 잘 못하시잖아요. 남편 시키세요.
네네.
맛있는 거 해줄 테니까.
아,
아니면 애들을 시키시든가.
아니면 미운 남편 얼굴 생각하면서 막 반죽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죠.
아니면 미운 막 이렇게, 아, <laughs> 그러면 미운 회사 상사나 아니면 나를 괴롭히는 스트레스 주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네, 네,
제가 남편이기 때문에. <laughs> 그 정도, 예, 그 정도 괜찮죠. 예. 예, 괜찮죠. 이렇게 해서 내가 힘들다 그러면 반죽은 딱 보시면, 자, 이 상태가 나왔어요.
네,
이렇게 뚝뚝 뚫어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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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상태인데, 이 상태로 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비닐을 좀 줘보실래요?
음, 음, 네, 네,
아, 발로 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넣으시고요.
네.
이 봉투 하나만 주세요.
아, 네.
이거를 이렇게 넣으세요. 그 다음에 팁 알려드리는 거예요.
팁 참. 자, 봉투 나와.
자, 이렇게 넣었으니까 반대로 넣으세요.
네, 이렇게. 아, 다시 반대로.
반대로 넣으신 다음에, 자, 요게 발이에요, 발.
네. 아, 발.
바닥에 놓고 발로 누르시면 돼요.
아,
발로. 제가 지금 발을 못 올리니까 이걸로 보여드리는데, 발로 이렇게 쭉쭉 누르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수타가 아닌 족타가 되겠네요.
예. <laughs> 그렇죠, 좋다.
<laughs> 족타.
예, 이렇게 해가지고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 이걸 바로 쓰신다고 한다고 하면 뜨거운 물로 하셔야 돼요.
어, 네.
익반죽을 하셔야 되고, 바로 안 쓰신다고 하면 이렇게 해서 한 5분 정도만 발로 누르시면 이게 어느 정도까지 펴지냐면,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 네. 네. 음,
한 이 정도까지 계속 눌러주신 다음에 이거를 냉장고에 넣으시면 돼요.
네. 냉장고에? 냉장고에 얼마나 넣어야 되는 건가요?
냉장고에 하루.
하루?
예. 근데 내가 이거를 바로 먹겠다 그러면 뜨거운 물로 하셔가지고 한 3, 4시간 정도는 상온에다 보관을 하시면 어떻게 되는지 좀 보여주실래요?
네. 네.
제가 아침에, 지금 시간이 12시 반 정도 됐죠?
네. 네.
아침에 왔어요. 아침에 와가지고 여기서 한 9시 정도 한 거니까 반죽을 비교를 해드리면, 네.
9시? 네. 네. 야들야들? 오.
반죽이 아주 야들야들해요.
지금은 이렇게 만져도 뻣뻣뻣뻣한 느낌이.
네. 자, 이거 보시면 찰져졌죠, 굉장히.
아, 느낌. 음.
자, 굉장히 찰져서 보시면 이렇게 쭉 이동 누르면
네. 오, 찰기가 생겼네요. 오, 아이고, 네.
찰져 생겼죠. 자,
<laughs> 정말 찰지네. 막 튀어나올 정도로?
자, 요게 1인분, 요게 1인분, 2인분 정도 나오겠어요.
아, 2인분.
자, 반죽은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됐어. 음. 혹시 만들고 나서 반죽이 남았어요. 뭐 너무 하다 하다 보니까 아까 반죽이 잘못돼서 너무 많이 한 거야.
네.
그래서 나는 요만큼 먹고 요만큼 남았는데, 어떻게 보관해야 될까요?
냉동.
냉동? 냉동? 네.
단, 냉동 보관하실 때는요, 뭉쳐서 보관하시는 게 아니라 펴서 다 같이 이렇게 반듯한 거예요.
네. 아, 지금 이렇게 펴서?
그래야지 냉이 정확하게 먹지, 이렇게 해서 뭉쳐서 하면 아래는 잘 안 먹고, 밀가루 반죽은 온도 변화가 되게 심해요.
네. 네네.
그래서 냉장고도 자꾸 문 열고 닫고 하잖아요.
아, 네. 네네.
상해요. 네, 밀가루는 굉장히 부패가 심하기 때문에.
오,
근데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하는 것보다는 평탄하게 펴서 냉동 보관하시고,
네. 네. 이렇게 펴서 이 정도 피면 될까요? 네. 네.
쓰실 때는 하루 전날 빼서 바로 쓰셔야 돼요.
음,
그것만 팁하시면 보관은 냉동 보관을 했다가 하루 냉장에서 풀어주는 게 훨씬 더 쫀득쫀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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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게.
그리고 내가 반죽을 잘했냐 안 했냐를 볼 수 있는 건 좀 이따 수제비 뜰 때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아, 나는 반죽을 잘했다 안 했다는 뜰 때 답이 나와요.
네.
그건 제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그럼 좀 이따 하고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네.
네.
아, 이거부터 하죠.
네.
육수부터 만들어 놓고 칼질을 할게요.
아, 육수부터 만들어 놓으시겠어요?
자, 그러면 예.
자, 그러면, 네.
물은 얘기한 대로 1대 9에서 1대 10, 1대 9에서 1대 10 잘 흔들어 주시고요.
네. 자, 역시나 바르게 우려낸 육수는 흔들어 주세요.
네. 네. 그리고 자,
네. 물은 1대 9, 네.
9에서 1대 10.
1대 10.
그래서 요거는 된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렸죠.
네.
1대 9보다는 1대 10이 낫고요.
네.
지금 색깔이 이렇게 좀 연하죠. 여기서 반 스푼 정도만 더 넣을게요.
네, 2스푼 반 넣었습니다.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딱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된장이 들어가는데, 잠시만요.
네.
제가 앵글 밖으로 잠깐 나갔다 올게요. 이거 푸는 것 좀 갖고 와요.
네. 아, 네.
네, 금방 돌아왔습니다.
네.
자, 된장을 넣어주시는데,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뭐냐면, 된장의 향을, 이 콩이 싫으신 분들은 된장을 이렇게 해서 망에다가, 거름망에다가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고, 이 망이 얕아서 조금.
아, 괜찮아요.
네.
요거를 또 잘 푸는 게 기술 아니겠습니까?
네.
뭐, 콩 하나 두 개 더 들어가면 드시면 되고요.
아, 네. <laughs> 다른 사람이 먹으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콩 많이 남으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으깨줘서 이렇게.
네. 근데 된장에 있는 콩 싫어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풀어서 드시면 되는 거죠?
예, 예, 그죠. 근데 저는 이 콩이 싫어요.
네. 네.
<laughs>
<laughs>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예,
그래서 이 과정은 여러분 그냥 생략하셔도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냥 된장 풀으셔도 되는데, 네. 좀 맑게 하려면 또, 네.
근데 저는, 예, 콩 씹히는 게 싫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간을 한번 보세요. 된장 향이 좀 더 들어가야겠다 그러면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네. 네.
자, 이 정도만 더 넣어서. 된장 향이 진하게 나는 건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예, 은은하게 나서 재료랑 조합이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은은하게. 맞아요. 굳이 이 된장으로만 다 해버릴 거면 육수를 사실, 육수 맛을 낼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예, 예. 된장국보다 조금 연하게 끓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됐고요.
네.
자, 여기다가 이제 재료를 넣어주겠습니다.
네.
바지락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바지락.
그 다음에 잘 안 익는 거부터
네. 감자 좀 넣어볼게요.
감자 넣을게요. 예. 감자가 넣어지면 좀 많이 구수해지죠?
네. 감자 얇게 썰어서,
감자는 좀 더 짧게 쓸게요.
네. 4분의 1.
네, 넣어주시고요.
하나 해서 4분의 1 자른 모양으로.
그 다음에
네.
호박도 조금만 넣을게요.
네.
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이 정도만 넣을까요?
칼질을 잘하시네요.
아, <laughs> 어젯밤에 또 연습만 했습니다.
역시 아저씨가 칼질을 잘하십니다. 네. 아, 어제 연습하고 오셨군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고춧가루. 색깔이 조금 안 예쁘잖아요.
네.
고춧가루는 맛을 내는 용도기도 한데 색깔 내는 용도로 더 많이 써요, 제가.
네. 아, 그럼 2분의 1 작은 술 정도? 네.
예, 된장이 워낙 시큼둥둥하니까 고춧가루 이 정도만 넣어줘도 색깔이 조금 살아요.
네. 네.
그 다음에 마늘은 지금 넣어도 되지만 마늘은 좀 나중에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네. 네.
다음에 이제 아욱 넣을게요.
아, 아욱.
메인 아욱.
아욱 바지락 수제비.
예, 예. 아욱은 그때 말씀하셨던 것처럼 위에를 좀 따주세요.
네. 네.
두꺼우니까 따시고,
잎을 잘라서 문지르면은 좀 괴롭히면은 아욱 향이 더 살아난다고 지난번에 알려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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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오늘도 그래서 아욱을 한번 괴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이거의 포인트는 뭐 비교해드리고 싶은데 아욱 그대로 넣고 끓인 거하고 아욱을 이렇게 뭐 한번 자르신 다음에 크다 그러면 물을 이렇게 으깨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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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괴롭히고. 네. 네. 좀, 네. 괴롭혀 주시고.
예, 으깨주시는 게 요거의 기본. 그래야지 향이 더 잘 나요.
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으깨시면서 사정없이 이렇게 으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 여기서 된장 조금 더 풀면 된장국.
오호. 아욱만 넣어도 나는 비주얼이 이렇게 살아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된장국.
조금 더 풀면.
네. 이렇게 해서 된장 풀면 그냥 아욱 된장국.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연하게 한 다음에 여기다 수제비 뜨면 된장 수제비.
네. 네. 수제비.
칼국수면 된장 칼국수.
네. 아.
떡국 넣으면 된장 떡국.
이거 한꺼번에 몇 가지 요리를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한식은 거의 대부분 다 기본이 똑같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어려우실 건 하나도 없고요.
네. 네.
이제 끓기 시작하면 떡국을 넣으면 되는데 여기서, 아니 떡국이래, 죄송합니다.
네. 네.
수제비 넣으면 되는데, 네, 마늘을 일단 좀 넣어주시고요.
수제비를 넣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뭐 중간중간 계속 간 보고, 만약에 간이 모자르다 하면 지금 뭐 넣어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여기 지금 저는 지금 보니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된장이 좀 적어요.
네. 된장이 적어요? 그럼 된장 좀 넣을까요?
된장 좀 더 넣어볼게요. 네네.
된장 좀 더 넣어봅시다. 우리는 속이지
제 입맛에는 된장이 좀 적으니까, 네,
우리가 방송용일지언정 확실하게 맛을 내야 되는 거니까 지금 한 된장 한 2스푼 정도 들어간 거예요.
된장을 조금 더 두 스푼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쵸?
2인분은.
두 스푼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콩을 다 또 걸러내고 하다 보니까 네, 약간
네. 콩이 들어가면 한 스푼 반? 그 정도가 맞겠죠?
네, 맛이 좀 더 진해지죠?
네네.
네.
그래서 된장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네.
한번 맛볼게요.
네. 바로 맛보시는 거 아닌가요?
네.
이제 됐나요?
네, 그러니까 바로 맛본 건 뭐냐면 지금 맛을 봤을 때 이게 완벽하면 안 돼요.
네. 네.
향이 좀 다 따로따로 놀아도 된장 맛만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아. 네.
간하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수제비 떠넣기 있습니다.
아, 수제 벌써 떠넣나요?
여기서 하나 해주셔야 되는 게 숟가락 드시고 수제비가 붙으려고 한다 그러면 슬슬 던져주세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수제비 반죽이 잘 떠졌냐는 뭐냐면 딱 이렇게 뜨잖아요.
네. 네네.
이렇게 벌어지죠.
펼쳤을 때, 오!
띄고서 했을 때 손에 아무것도 안 묻어나요. 근데 아, 이거 묻어났네요.
아, 이런 아욱이 잘못되졌네요.
아우, 예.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제비를 해서 뚝 뗐어요. 자, 손에 아무것도 안 묻어요.
오, 오,
용술이 아니에요, 이게. 그만큼 반죽이 잘 됐다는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수제비를 또 떴습니다.
오. 그리고 완전 수제비, 오, 정말 수제비 하셨군요.
아, 예, 그럼요.
아, 여기서 이제.
수제비를 이것도 재미예요. 애들이랑, 야, 얘들아, 수제비 한번 떠보자 해가지고 한번 하는 것도 재밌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제비, 이 손수제비의 특징은 뭐냐면, 어떤 애는 딱 보시면 이렇게 보일 정도로, 어떤 애는 두껍게, 이런 식으로,
네. 오, 얇게. 네, 아, 진이가 또 아는 척을 하네요.
예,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안녕.
<laughs> 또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또 아는 척을.
<laughs> 그래서 <laughs> 이렇게 수제비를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네. 정말 수제비 잘 뜨시네요. 너무 얇게.
자, 손 하나도 안 묻잖아요. 예.
오, 반죽도 정말 잘 됐어요.
이게 숙성도 잘 됐고 점도 좋다는 얘기거든요.
네. 저희가 한 3시간 정도 해놓은 거죠?
예, 어렵지 않아요, 수제비는.
네.
그래서 저는 가끔씩 잘 해주는데 다음번에 시간 되면 김치 수제비 한번 해드릴게요.
네. 오, 그럼 김치 수제비는 또 완전 다른가요, 여기서?
김치 수제비는 또 다르죠.
네.
이거는 부드럽고 구수한 맛이라고 하면 김치는 시큼하고 칼칼한 맛? 예.
시원하겠다, 그것도 진짜.
예. 그리고 이제 수제비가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오.
여기서 이제 많이 삶아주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파가 들어가잖아요.
네. 네. 파도 길쭉길쭉 큼직큼직하게.
예, 파는 뭐 좀 큼직하게 쓸게요, 여기는. 그래서 그냥 바로 드실 거면 파를 얇게 쓰시는데, 이거를 한 5분 이상 끓이겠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길쭉하게 쓰는 게 좋고요.
네. 네. 터프하게.
청양초. 아이들이 먹을 때는 딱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네.
그다음에 어른들 드신다 그러면 청양초를 좀 넣어주시면 좋고요.
우리는 어른이 먹을 거니까. 오.
아, 저 앵글밖에 잠깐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걸 좀 못 봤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뭐를 놓고 오셨죠? 아, 오늘 바쁘시네요? 아, 밥?
예, 비장의 필살기. 자, 된장 수제비는 여기까지 끝났어요. 그래서 여기서 끓여서 드시면 되는데,
네. 네.
아까하고 맛이 달라졌네요.
네.
자, 더 구수하게 드시겠다 그러면 집에 밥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
해반 안 돌렸어요. 돌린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한 숟가락 정도.
아, 그냥 깡깡한 밥? 네.
네, 깜깜한 밥이면 찬밥 이렇게 한 숟가락 정도 넣으셔서 풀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게 무슨 효과를 하냐면 조미료 효과를 하고요.
아,
좀 더 걸쭉해져가지고 이게 맛을 더 잡아줘요.
아, 네. 오, 여기 아저씨의 팁이네요.
예. 아, 그럼요. <laughs> 이 밥이 살짝 들어가주면 <laughs>
아하. 야, 우리 뭔가 아저씨의 팁 이런 거 할까요? <laughs> 밥 한 술을, 찬밥 한 술을 넣어주면은 좀 더 맛이 up up 된다는 거.
네. 예, 그렇죠.
오, 우리 이런 거 하나 개발해야 되겠다.
좋은 거예요.
아저씨의 팁 이런 거?
이거 누가 알려주는 거 아닌데, 그죠?
이런 거 하나 네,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맛있어요. 네.
이렇게 끓이면 끝인 건가요?
네, 끝났어요.
오,
항상 그러지만 제가 제일 여러분들한테 드리기 힘든 말씀이 끝났어요. 그 얘기가 제일, <laughs> 근데 정말 끝났어요.
진짜 끝났네요.
예, 예.
오, 네. 그러면, 아이고. 자, 다 익었을까요?
아, 지금 보시면 익기는 다 익었어요.
네.
근데 예, 이것도 좀 그리고 면 자체가 워낙 얇잖아요.
둥둥 뜨면 이것도 다 익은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요 수제비 같은 경우는 아까 떡국, 저번에 했던 떡국보다는 한 5분 정도 더 끓여주시는 게 그 깊은 맛은 더 나와요.
네. 네. 아, 깊은 맛을 위해서?
왜냐면 이렇게 떡국 같은 경우는 곰탕하고 그것만 들어갔잖아요.
네.
근데 이건 갖은 야채하고 이런 해산물 같은 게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조금 더 끓여주시는 게 맛이 훨씬 낫겠죠?
네. 아, 그렇겠네요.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이제 수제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조금만 더 끓였다가 맛 봐야죠.
아, 그렇죠. 이것도 막 봐야죠.
먹방 봐야죠.
<laughs> 예, 예.
잠깐만 그럼 기다려 보겠습니다. 웬만큼 끓였는데 한번 먹방 가시는 건가요?
먹어봐야죠.
근데 너무, 뜨거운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이게 또 뜨거운 맛에 먹어야 돼요.
뜨거운 맛에?
네, 뭐 입천장 아마 조만간 다음 주 정도는 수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뭐 일단은 <laughs>
다음 주 방송 못하고 한동안 잠깐 쉬면은 이제 입천장으로 인해서 그런 거라 생각. 자, 국물까지 한 요 정도.
예.
어때요?
된장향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된장을 더 넣어줘도 되고, 전 여기서 냉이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건 기호에 따라서.
네. 아, 냉이도. 네.
네.
밀가루, 아우.
어.
<laughs> 밀가루 맛은 어때요?
쫀득쫀득해요. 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쫀득쫀득해요. 네, 수제비는. 네.
그리고 밥알 들어가서 그런지 알알이 돌기도 하고.
네. 괜찮으신 거죠? 입천장은?
네, 좋아요.
네네.
입천장 이제는 단련된 것 같아요.
아, 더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맛있네요.
그리고 이 된장 향도 나고, 굉장히 좋아요, 지금.
우리 엄마랑 한 거랑은 좀 달라요. 우리 엄마는 집된장 쓰셨거든요.
아, 된장이 다르구나.
다른 했었는데,
그러니까 우리 엄마의 맛을 낼 수 있는 더 하나의 방법은 우리 집에서 쓰는 된장을 이용하면 더 그럴 수 있고, 아니면은 이 정도만 하면 충분히, 네, 한 끼 네.
예. 네, 한 끼 별미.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이게 손수제비 같은 거 거의 뭐 파는 데도 없고, 하는 데도 없고, 식당은 이거 하면은 인건비 안 나온다고 못하고, 먹고는 정말 가끔은 엄마가 해주는 것처럼 아니면 집에서 먹고 싶은데 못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럴 때 진짜 간단하게 육수 하나만 있으면, 육수 내고 뭐하고 해야 되는데 육수 하나만 있으면 반죽만 좀 어려울 뿐이지, 반죽은 저희 이리원 마켓에서 팔고 싶은데 제 손이 아작날 것 같아서 <laughs> 집에서 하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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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죽하지. 그럼 수제비 반죽은 접는 걸로 하고, 이렇게만 딱 만드시면은 정말 육수만 넣고 된장만 풀고 다른 재료 하나도 없이 그냥 호박, 감자 요 정도만 넣어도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맑은 걸로 해도 훨씬 낫고요.
네네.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로 하고요. 오늘도 아저씨가 만들어준 우리 엄마의 손맛. 네, 아저씨가 만들어준 엄마의 손맛을 흉내낸 <laughs> 아욱 수제비 된장 수제비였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